안녕하세요. 하경소프트입니다. 오늘은 해외 직구, 구매대행 전문 솔루션 업체인 저희 하경소프트의 새로운 솔루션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구매대행에 최적화된 솔루션 중 하나인데요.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엘리허브란 배송대행지와 쇼핑몰의 주문 정보를 연동시켜주는 솔루션입니다. 구매대행을 운영하시면서 배송대행지의 주문 정보를 입력하시기 위해 단건 또는 엑셀로 정리하셔서 업로드하시곤 하는데요. 이럴 경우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단점이 있으나 꼭 배송대행지의 주문 정보를 등록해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계십니다. 엘리허브는 배송대행지의 주문 정보를 등록하는 시간을 줄여드리기 위해 개발된 솔루션으로 배송대행지의 에이피아이를 연동하여 버튼을 클릭하면 주문 정보가 배송대행지로 전송됩니다. 쇼핑몰 주문코드, 배송코드, 주문자 정보, 개인통관 고유부호, 에이치에스코드, 해외 주문코드, 상품 정보 등 배송대행지에 입력해야 하는 항목들을 모두 전송하실 수 있습니다. 주문정보 전송뿐만 아니라 배송대행지의 배송 단계를 동기화하여 쇼핑몰의 배송 단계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엘리허브는 배송대행지와의 계약으로 에이피아이 연동 작업을 시작하며 연동이 완료된 후에는 실제 쇼핑몰 또는 오픈마켓을 운영하시는 고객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엘리허브는 원하는 배송 단계의 주문건을 일괄적으로 배송대행지로 전송하실 수 있고 배송사의 배송 단계를 쇼핑몰의 배송 단계와 매칭시켜 동기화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배송대행지를 여러 개 추가하실 수 있어 배송사를 여러 곳 사용하시는 고객사분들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픈마켓만 운영하시는 분들을 위해 오픈마켓에서 다운로드하신 주문 내역을 바로 업로드하실 수 있는 오픈마켓 배송 등록 기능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 번의 클릭으로 간편하게 배송대행지의 주문 내역을 등록하고 관리하실 수 있는 엘리허브로 주문 정보를 등록하는 업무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엘리허브에 연동된 배송대행지는 하경소프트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며 그 외 배송대행지 연동 문의는 하경소프트 홈페이지 또는 네이버 톡톡, 카카오톡 채팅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배송대행지 연동 솔루션 엘리허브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에는 더욱 유익한 솔루션 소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